이번 시상 부문이 바로 그런 아티스트에게 드리는 상입니다.
그렇죠. 독특한 컨셉과 음악으로 글로벌 팬들에게 인정받은 아티스트에게 드리는 상. 원더케이 글로벌 아이콘입니다. 발표는 지현 씨가 해주세요.
KiiiKiii 축하드립니다.
글로벌 콘텐츠 플랫폼 원더케이가 선정한 차세대 글로벌 아이콘, 아름다운 성장 스토리를 쌓아가고 있는 키키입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키키입니다. 네, 저희가 우선 데뷔할 때부터 원더케이와 함께 정말 다양한 컨텐츠를 찍으면서 정말 특별한 추억들을 많이 만들었었는데요. 이렇게 원더케이 글로벌 아이콘 상이라는 뜻깊은 상을 주신 멜론뮤직 어워드와 그리고 원더케이 관계자분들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오늘 저희가 MMA 첫 출연인데도 불구하고 상을 이렇게 두 개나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앞으로도 KiiiKiii 다양한 모습과 무대 많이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키키 사랑해요.
twenty twenty-five Melon Music Awards.
다음 시상을 이어갑니다.
안녕하세요. 과학 communicator 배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배우 김재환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도현 씨, 어, 아티스트에게 뮤직비디오는 음악을 시각적인 언어로 번역한 작품이라고 하죠?
네, 맞습니다. 짧은 시간 안에 이야기, 연출, 감정 모두 담아내야 하는 가장 짧은 러닝타임 드라마라고도 불리고요.
네, 프레임마다 의미가 담겨있는 뮤직비디오 작품과 아티스트에게 드리는 상입니다. 올해의 뮤직비디오 도현 씨가 발표해 주시죠.
네, 이공이오 멜론 뮤직 어워드 올해의 뮤직비디오 KiiiKiii I Do.
축하드립니다.
올해 뮤직비디오는 키키의 I Do Me입니다. 독창적인 영상미로 눈길을 끈 이 뮤직비디오는 대중에게 키키라는 팀을 각인시킨 작품입니다.
네, 저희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키키입니다. 저희가 데뷔 때 우선 아이두미 뮤직비디오를 선공개하면서 저희 키키로서 활동을 시작했는데 저희가 뮤직비디오를 통해서 많은 분들께 기쁨과 위로를 드리고 싶었는데 이렇게 사랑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저희 음악을 사랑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이훈희 대표님, 김지재 대표님, 그리고 서현주 부사장님께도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상을 받을 수 있도록 멋진 뮤직비디오를 위해서 힘써주신 스타쉽 식구분들과 그리고 뮤직비디오 감독님, 뮤직비디오, 뮤직비디오 팀분들께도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가 절대 말하지 않을 수 없는 그 이름, 티키들! 티키들, 우리 상 받았어! 상을 받은 건 정말 티키들 공이고 티키들 덕이야. 그리고 우리는 앞으로 더 좋은 뮤직비디오와 많은 음악 콘텐츠들로 더 좋은 영향력을 끼치는 가수가 되도록 노력할게. 고마워, 티키들!
네, 축하드립니다.